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 자기교정을 위한 특강이라는 제목으로 지금까지 한 10년간 또는 그 이상 영어 공부를 해왔지만 영어를 듣거나 말하거나 읽고 쓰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의 그 도움을 도와드리고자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를 짚어보고 어떻게 그거를 보완 또는 수정, 교정해 나갈 수 있는지 그 방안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좌의 코스는 주로 이제 그 읽기나 듣기, 쓰기 또는 말하기 그 순서를 특히 정하지 않고 일단 그 진행을 할 텐데, 가장 그 중심되는 그 주제는 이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소위 말하는 그 영어의 네 가지 항목을 어떻게 개선할 것이냐, 그 개선 방안의 그 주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세부적인 목표로는 영어를 대하는 태도의 정립, 기존 영어 지식에 대한 재인식, 고정관념과 문제점의 발견을 통한 교정 및 개선 방안을 숙지, 핵심 요소의 이해, 영어에 대한 관심 재확인 및 독학 방법의 개발, 이렇게 이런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그 영어를 대하는 태도의 정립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왜 이런 그 설명을 드리고자 하냐면은요, 지금까지 영어를 대하면은 영어는 뭔가 좀 까다롭고 어렵고 힘들고 외울 것도 많고 이렇게 이제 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저 편하게 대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이 이유는 언어라고 하는 것은 물론 그 언어에 대한 인지 능력이 생기면서 머리를 많이 쓰게 됩니다만은 단순하게 귀하고 입하고 이 귀와 입을 편안하게 사용하면 그 자체가 언어가 소통이 되는 건데, 굳이 이거를 이제 머리라고 하는 두뇌를 사용하는 그런 태도에서 문제점이 있다고 하겠는데요. 따라서 그런 영어를 대하는 태도 또는 기존 영어에 대한 지식을 다시 한번 이제 재고해 보자는데 이제 그 뜻이 있습니다. 교육 일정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그 정규 교육 일정이 있고 이제 비정규 교육 일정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정기 교육 일정을 그 주로 이제 그 대기업의 그 사내 교육 같은 데에 해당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참고로만 그냥 적어놨습니다. 이거는 일단 무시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교육 내용의 개요입니다. 딱 한마디로 해서 영어를 대하는 태도를 정립을 하는데 한마디로 어린아이가 되자 이런 뜻입니다.
어린아이들은, 미국 애들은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태어나서 돌이 지나면서 부모가 말하는 말귀를 알아듣고 그걸 따라하게 되면서 차츰차츰 입이 뜨이고 말이 뜨이게 되죠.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왜 한국 사람은 영어를 10년 동안 배웠어도 왜 그 한두 살 된 어린아이보다 그 영어를 못 알아듣고 못 따라하는지. 그래서 영어를 대하는 태도에 정립해서 일단 어린아이가 되자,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그 영어를 대하는 그런 방법이 그런 사고방식이 상당히 중요하게 부각된다고 하겠습니다. 기존 영어에 대한 제 인식인데요. 그럼 기존 영어라는 것은 뭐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거의 대부분은 존스라고 하는 서양에서 학교 문법, school grammar라고 합니다. 학교 문법이라고 하는 그 영어 체제를 이 존스라는 사람이 아시아 국가에 전파를 했습니다. 이 문제는 이 존스라고 하는 그 학자가 전파한 학교 문법이라고 하는 것은 학문적으로서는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그 이론입니다. 그 중대한 그 결점으로서는 부정확한 요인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왜 그러면 그런 부정확한 것들을 아시아권 국가의 학생들한테 전파를 했느냐? 교육적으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어가 워낙 힘들기 때문에 전혀 그 색다른 그 언어 체계를 전파하기 위해서는 조금 그 학술적인, 그러니까 학문적인 그런 가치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쉽게 좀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 교육적인 가치를 두고 진행이 된 것이죠. 근데 문제는 존스의 School Grammar 학교 문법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중간에 또는 일정 시간이 경과한 후에라도 이 교정을 해줘야 되는데, 틀린 문제점들을 지적을 해주고 그거를 고쳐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런 뒷받침이 없이 그냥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존스식의 그 학교 문법을 통해서 영어를 배우신 분들은 아, 내가 배운 영어가 상당히 좀 잘 안 통한다. 그 미국 현지 사회에서 현지 생활을 할 때는 안 통하는 부분이 너무 많다. 이런 그 느낌을 많이 받으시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까지 알고 있는 영어에 대한 지식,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놓치시고 잃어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그런 그 영어에 대한 재인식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존스 School Grammar에서 강조했던 여러 가지 관념들, 고정관념 또는 강박관념으로부터 탈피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교육 내용을 그 제목별로 몇 가지를 보면은요, 주로 이제 강조될 분야입니다만은 주로 이제 과제물 형태로 진행을 할 텐데, 과제물 여기서 3, 6, 7 이렇게 써놓은 것은 그냥 과제물 번호입니다. 아무 뜻은 없습니다. 이 과제물 3에서는 한국인의 문제점 22가지 리스트, 한국인이 영어를 대하는 데서 문제점을 22가지로 압축시킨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22가지 리스트만 22가지 문제점만 극복을 한다 그러면은 영어를 상당히 교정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발음에 대한 부분, 또 스트레스라고 하죠. 강세, 억양, 리듬, 그 다음에 듣는 청취요령, 그 다음에 읽기. 여기서는 특히 정독보다는 intensive reading보다는 다독, 빨리 읽는 거죠. 그래서 extensive reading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맨 마지막으로 쓰기, 이런 순서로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가장 강의를 하면서 수강생들하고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제 발견된 듣기하고 말하기에서 이제 문제점은 거의 대부분의 수강생들이 머리로 듣는다는 겁니다. 귀 듣는다는 거는 귀로 듣는 것이죠. 그래서 귀로 들어야 하는데 머리로 듣는 얘기는 뭐냐면은 말보다는 소리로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꾸 말로 듣는 겁니다. 말과 소리의 차이는 뭡니까? 소리는 뜻이 없는 거고 말은 뜻이 가미가 된 것이죠. 그래서 귀로 있는 그대로의 소리 자체를 듣지를 않고 자꾸 머리로 무슨 뜻인가 이해하려고 말로 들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배어 있기 때문에 듣기가 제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이 발음을 영어를 하시면서 대부분 한국식의 영어 발음을 많이 합니다. 특히 영어를 제대로 발음하려면 모음 같은 경우는 상하 좌우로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크게 벌려는 그런 형태로 반경이 넓어져야 되는데 우리말은 그냥 입을 오물조물조물 하면서 이렇게 좁게 입을 많이 안 벌리고도 발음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영어를 발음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나오는 그런 문제점들을 여기서 이제 교정을 시킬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말은 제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높낮이가 별로 없습니다. 높낮이가 없이 그냥 쭉 물 흐르듯이 이렇게 하더라도 다 이해가 되는데 영어에서는 높낮이가 뚜렷하죠. 그래서 스트레스와 intonation을 가미한 리듬 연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본 과제를 들어가기 전에요. 일단 과제물 1 진행형입니다.
그 1번부터 9가지의 문장을 지금 그 나열을 해놨는데요. 이 진행형을 각 문장들을 보시고 차이점을 설명을 하는 그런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이 과제에 대한 거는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할 텐데요. 왜냐하면은 바로 설명을 드리면은 좀 생각할 수 있을 시간이 부족할까봐 일단 여기서 답을 안 드리고 각자 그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일단 그 진행형에 대한 차이점을 설명하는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I live in Seoul이라고 하는 문장과 I am living in Seoul, 이 두 가지 문장에 대한 차이를 논해 주십시오 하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학교 문법에서는 live라고 하는 살고 있다, 살고 있다는 동사는 Ing 진행형, ing 형태의 그 진행형을 쓸 수 없는 동사로 나타나 그 배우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왜냐하면은요, 살고 있다는 자체가 live라고 하는 자체가 이미 진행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 또 ing를 붙여서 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이외에 live 말고 또 다른 똑같은 다른 동사가 있다면 have, 가지다라고 하는데 I have a pen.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저 펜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현재인데 I am having a pen이라는 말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될 경우에 I am having이라고 하는 거는 단 I am having a baby 이런 식으로 나는 애를 임신 중이다. 임신 중이다라고 할 때는 애를 배고 있다는 뜻에서 have가 가능한데 ing를 써서 가능한데 I am having a pen이라고 하는 문장은 문법적으로 틀리다고 배웠을 겁니다. 과연 그런지 여기서 그 부담감을 갖지 마시고 1번의 두 문장에 ing를 썼을 때 가령 이래도 좋습니다. 앞에 문장은 맞고 뒤에 문장은 틀리다. 이렇게 답을 주셔도 좋고요. 또는 앞에 문장은 이런 뜻인데 뒤에 ing를 붙이면 뜻이 이렇게 달라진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9번까지 여러 개 이제 두 개 또는 세 개 이상의 문장을 나열했는데 그 문장에 그 ing를 붙여서 진행형으로 썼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는 맞다 틀리다 이런 그런 그 비교를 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요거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